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이번 시간에는 제구 강 일 차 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어, 지난 음, 강의에 이어서 성취기준 재구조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성취기준 재구조화에 의한 교수학습 지도안을 작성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 칠 주 강의에 대해서 잠시 복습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칠 강에서는 미래형 수업 모델 개발과 성취기준 재구조화를 통해 유연하고 탄력적인 학교 교육과정 운영을 지원하기 위한 중학교, 고등학교 음악과 교육과정 성취기준의 재구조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성취기준 재구조화에 의한 교수학습 지도안을 오 차시 분량으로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으로 이루어진 교수학습 지도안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마음을 열기 및 동기 유발을 위하여 오늘은 색다른 동영상을 하나 감상하겠습니다. 먼저 감상하기 전에 고등학교 일반 선택 과목 음악교과의 내용 체계를 한번 살펴보고 동영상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반 선택 고등학교 음악 내용 체계 기억나시죠? 오늘 감상할 곡은 어, 여기에 나타낸 음, 내용 체계에 맞추어진 어, 교수 학습활동의 결과물입니다. 오늘 감상할 곡의 원 수업은 표현 영역이었고요. 어, 성취 기준은 고등학교 음악이죠. 십이 음 공일 다시 공삼 음악의 구성을 이해하여 음악 작품을 만든다. 그리고 핵심 개념은 소리의 상호작용, 내용 요소는 음악의 구성, 기능은 악기로 연주하기, 만들기, 표현하기, 그리고 음악 요소와 개념으로는 여러가지 음계에 관한 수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업이 끝나고 결과물로 만들어진 영상인데요. 어, 음악 과정중심 수행평가 장면입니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
네, 여러분들 재미있었어요? 음악 과정 중심 수행평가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남학생들 잘하죠? 포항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의 모둠별 과정 중심 수행평가였습니다. 이렇게 학교 현장에서는 음악교사의 역량에 따라서 다양한 학생활동 중심 수업 과정이 전개되고 있음을 참고해 주세요. 좀 힐링이 되었어요, 여러 선생님들. 이제 우리도 열린 마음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교육과정 성취기준의 재구조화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성취기준 재구조화는 교사가 학생 수준에 맞춰 수업 내용을 재구성할 수 있도록 성취기준을 어, 재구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배울 어, 성취기준의 재구조화는 지난 시간에 한번 했습니다만 중학교 표현과 생활화 영역을 재구조화한 교수학습 지도안을 어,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성취기준과 재구조화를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성취기준은 어, 표현 영역과 생활화 영역인데요. 일단 성취기준 표현 영역 구엄 공일 다시 공삼 음악의 구성을 이해하여 주어진 조건에 따라 간단한 음악 작품을 만든다. 그리고 생활화 영역 구엄 공삼 다시 공일 음악과 관련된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고 행사에 대해 평한다. 네, 이 두 종류의 성취 기준을 재구조화했습니다. 음악의 구성을 이해하여 주어진 조건에 따라 간단한 음악 작품을 만들어 교내 행사에 참여하고 평한다. 네, 이런 어, 재구조화된 성취 기준을 가지고 교수학습 지도안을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성취기준 재구조화 교수학습 지도안 순서인데요. 어, 재구조화 문장, 문항정보표, 교수학습 활동 및 평가계획, 수행평가와 연계한 교수학습 지도안, 학습자료, 학습활동지, 평가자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생활기록부 기재에 대한 예시자료를 같이 보겠습니다. 그럼 주제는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란 어, 교수학습 활동의 재구조화 문항정보표입니다. 자, 여기 보면 학년은 중학교 삼 학년, 단원 극음악. 그럼 일단 성취기준은 여러분들 좀 전에 다 바, 봤죠? 그리고 또 성취기준 재구조화도 같이 봤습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학습 목표, 어, 뮤지컬의 구성 요소에 맞게 주어진 조건에 따라 뮤지컬을 만들 수 있다. 교내 행사에 참여하고 행사에 대해 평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어, 영역은 표현 영역과 생활화 영역 두 개였죠. 핵심 개념을 보면요. 표현 영역의 핵심 개념은 음악의 표현 방법, 생활화 영역의 핵심 개념은 음악의 활용, 그리고 내용 요소는 어, 표현 영역에서는 음악의 구성, 생활화 영역은 음악과 행사, 그리고 기능도 두 가지로 나뉘어지죠. 표현 영역은 노래 부르기, 신체 표현하기, 만들기, 그리고 생활화 영역은 참여하기와 평하기로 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교과 역량은 여섯 가지 중에서 교사가 봤을 때 뮤지컬을 만들어 참여하기를 하면 학생들에게는 음악적 감성 역량, 음악적 창의 융합사고 역량, 음악 정보 처리 역량, 음악적 소통 역량, 자기관리 역량이 어, 신장될 것으로 어, 생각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성취기준 재구조화에 근거해서 평, 평가 기준입니다. 평가 기준이 상중하로 되어 있죠. 여러분들 평가 기준 어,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평가 방법은 과정평가와 결과평가가 있는데, 과정평가로는 지필평가와 관찰, 그리고 어, 활동지를 활용한 평가가 있고요. 결과평가는 실기평가, 서술형평가, 자기평가, 동료평가, 네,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그리고 어, 반영 비율을 보면 총괄평가 백 퍼센트를 봤을 때 과정평가 삼십 퍼센트, 결과평가 칠십 퍼센트로 이루어집니다. 과정평가에는 지필 이십, 관찰 오, 활동지 오 퍼센트이고 결과평가에는 실기평가 사십, 서술형 이십 퍼센트, 자기평가 오 퍼센트, 동료평가 오 퍼센트. 네. 그럼 아, 이렇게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를 이런 여러 가지 어, 평가를 통해서 또 피드백까지도 가능한데요. 이렇게 출제한 의도는 뮤지컬은 음악, 춤, 연기가 종합적으로 어우러진 종합예술로서 대본, 조명, 미술, 의상과 분장, 효과 등을 고려하여 어, 전개할 수 있죠. 교수학습과 평가는 음악을 중심으로 한 다른 예술 영역 및 교과와의 연계를 활용하여 음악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특성을 활용하도록 하였고요. 음악을 구성하고 표현하는 방법, 즉 노래 부르기, 신체 표현하기, 만들기 등의 기능과 행사에 참여하고 평하는 방법, 즉 참여하기, 평하기 등의 기능을 종합적으로 학습하고 평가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는 타 교과와 어, 통합 수업을 하는데요. 어, 중학교 국어, 체육, 미술 이 세 개의 교과와 통합하여 어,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럼 어, 교수학습 활동 및 평가 계획인데요. 어, 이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는 총 팔 차시로 이루어진 교수학습 활동이고요. 그럼 먼저 일 차시에서 삼 차시에 해당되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차시에는 뮤지컬의 구성 요소로서 뮤지컬의 개념을 설명하고 뮤지컬의 음악 구조를 설명하고 뮤지컬의 구성 요소를 설명한다. 평가 계획은 뮤지컬의 음악 구조 및 구성 요소 말하기, 방법은 지필평가고요. 평가 요소는 뮤지컬의 음악 구조와 뮤지컬의 구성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차시에서는 뮤지컬 기획 및 대본인데요. 기존의 대본을 분석하고 뮤지컬을 기획하고 또 대본을 작성을 해보죠. 이럴 때는 융합 또는 통합으로 국어과와 같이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평가 계획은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대본을 만들기 합니다. 평가 방법은 관찰, 활동지, 평가 요소는 협력, 참여도, 문제 이해력, 문제 해결력 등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차시에서는 노래와 안무가 주제이고요. 뮤지컬 넘버 정하기, 배경음악 및 효과음 정하기, 안무 만들기. 예, 역시 또 안무를 만들 때는 체육과 또는 무용과와 어, 융합 또는 통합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평가 계획은 어, 대본에 맞게 노래와 안무 만들기입니다. 그리고 평가 방법은 관찰, 활동지 평가, 평가 요소는 문제 해결력, 창의성, 표현력 등으로 어, 나뉘어집니다. 그 다음 이어서 어, 사 차에서 오 차시 계획입니다. 사 차시에서는 교내 행사를 계획하고요. 어, 그리고 세부 활동은 행사 계획하기, 무대 꾸미기, 소품 및 의상 제작하기, 그리고 어, 홍보물 제작하기. 역시 미술과와 같이 융합 또는 통합 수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평가 계획은 뮤지컬 공연 계획하기, 평가 방법, 활동지, 관찰 평가. 평가 요소는 목표 설정과 계획 능력, 협력, 참여도입니다. 자, 오 차시에서는 교내 행사 연습하기인데요. 대본 읽기, 넘버 노래 부르기, 신체 표현하기, 대본 외우기. 그리고 평가 계획은 뮤지컬 연습하기. 평가 방법은 관찰 평가고요.
평가 요소는 뮤지컬의 구성요소, 표현력, 참여도, 책임감을 어, 평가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 육 차시와 칠 차시, 팔 차시 과정안인데요. 육 차시에서는 교내 행사 리허설 하기입니다. 무대를 확인하고 어, 그리고 소품, 배경, 의상, 음향 점검하기, 그리고 리허설하기. 평가 계획은 뮤지컬 리허설하기. 평가 방법은 관찰. 평가 요소는 어, 과제, 그리고 공동체적 책임감. 그럼 칠 차시와 팔 차시는 묶어서 어, 수업을 하는데요. 교내 행사 참여하고 평하기입니다. 행사 점검하기, 행사 참여하기, 행사 평하기. 그리고 뮤지컬 공, 평가 계획은 뮤지컬 공연에 참여하고 평하기이죠. 네, 그리고 평가 방법 보세요. 평가 방법, 방법은 어, 실기평가, 동료평가, 자기평가, 서술형 평가로 이루어지고요. 실기평가에서 평가 요소는 표현력과 완성도, 동료평가에서는 협력과 참여도, 자기평가는 자기점검, 자기반성, 경청과 존중, 서술형 평가로는 뮤지컬의 음악 구조, 뮤지컬의 구성요소, 예, 이렇게 해서 어, 팔 차시 수업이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럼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 수행평가와 연계한 교수학습 지도안 일 차시입니다. 학습 주제는 뮤지컬의 구성요소이고요. 성취 기준은 어, 표현 영역과 생활화 기준, 어, 예, 여러분들 다 이미 보셨죠? 그리고 여기에서 일 차시에서는 음악교사는 교과 역량에서는 음악 정보 처리 역량을 좀 더 신장시키고 싶은 마음이네요. 그리고 학습 목표는 뮤지컬의 구성 요소를 말할 수 있다입니다. 자, 그럼 일 차시 도입입니다. 도입에서는 동기 유발을 위하여 어, 캐처의 오프닝 넘버 Jellicle Cats를 감상한다. 예, 그리고 학습 목표를 제시하고 확인하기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도 동기 유발을 위해서 캐처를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시간 수업을 위한 동기유발이 잘 되었습니까? 네, 동기유발을 위해서 어, 캣츠의 음악을 하나 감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도입에서는 어, 동기유발과 학습 목표를 어, 제시하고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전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전개에서는 활동 세 가지인데요. 그럼 먼저 활동 일과 활동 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활동 일에서는 뮤지컬의 개념을 설명을 합니다. 자신이 관람해본 뮤지컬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 뮤지컬에서 감명 깊은 넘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그리고 뮤지컬은 다양한 넘버를 바탕으로 구성됨을 어, 설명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활동 이에서는 뮤지컬의 음악 구조를 설명하기입니다. 학습 자료를 교사가 제시를 하는데요. 뮤지컬의 음악 구조에 대해서 학습 자료를 제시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학습 자료나 활동지 등은 조금 이따가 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개에서 활동 세 번째입니다. 뮤지컬의 구성 요소를 설명하기인데요. 어, 활동 삼에서는 뮤지컬을 만들 때 고려해야 하는 다양한 요소를 토론하고 어, 음악, 미술, 연기, 춤 등의 요소를 바탕으로 설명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는 교사가 어, 학습자료 이를 같이 어, 제공을 하면서 활동 삼을 수업을 어, 진행을 하게 되죠. 그리고 정리에서는 일 차 시가 끝나면 과정평가 일을 어, 실시를 하고 그리고 정리를 합니다. 과정평가 일에는 뮤지컬의 음악 구조와 뮤지컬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어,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차시를 어, 예고하고 일 차시 수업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어, 과정평가 일의 지필평가와 피드백인데요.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에 과정평가 일입니다. 어, 문항은 두 가지의 문항이 있네요. 지필평가 그리고 어, 채점도구. 채점도구는 뮤지컬의 음악 구조와 뮤지컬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어, 문항이 제시가 됐죠. 그 다음에 학생들의 그 평가에 따라서 교사가 또 다양하게 피드백을 해줄 수 있겠죠. 피드백에 대한 예시는 여러분들 각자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럼 교사가 어, 자료를 제공을 했는데요. 교수학습 자료 첫 번째입니다. 뮤지컬의 음악 구조에 대한 자료를 학생들에게 미리 나누어 주죠. 그 다음 학습자료 이 번인데요. 두 번째, 뮤지컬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교사가 만든 제, 자료를 어, 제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에 일 차 시 수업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성취 기준의 재구조화에 의한 교수학습 지도안 작성법을 위하여 어, 재구조화 관련된 문항 정보표, 교수학습 활동 및 평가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라는 주제로 어, 성취 기준의 재구조화에 의한 교수학습 지도안 일 차 시 작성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뮤지컬 만들어 참여하기라는 주제로 어, 성취 기준의 재구조화에 의한 교수학습 지도안 이 차 시와 그리고 칠, 팔 차 시의 작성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잠깐 휴식한 뒤 이 차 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